안녕하세요. 게임동아 차보경입니다. 블록체인 게임 이번 컨텐츠는요, 엔에프티에 그동안 궁금했던 모든 것들을 알려드리는 질의응답 시간입니다. 알고 사용하면 이득이 될 수도 있지만 모르고 사용하면 독이 될 수도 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엔에프티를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엔에프티를 잘 모르는 사람이 구매하려고 한다면 어떤 부분에 가장 먼저 신경을 써야 할까요?
가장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은 창작자가 생성한 NFT 컬렉션인지 저작권을 훔쳐 다른 사람이 생성한 엔에프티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확인해주는 방법은 거래소에서 인증을 해주거나 창작자가 올린 거래소 링크를 들어가는 방법, 각 레이어 일 체인의 transaction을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를 통해 창작자가 누구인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NFT 거래소에서 거래를 할 때 어떤 코인을 쓰나요?
엔에프티는 특정 mainnet에서 발행됩니다. 따라서 엔에프티를 거래할 때 사용하는 코인은 해당 엔에프티의 데이터가 생성된 mainnet의 코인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래소를 통해서 엔에프티를 구매하면 이 작품은 안전하게 저장되는 건가요?
거래소를 통해서 엔에프티를 구매해도 개인 블록체인 지갑 등으로 거래되기 때문에 개인이 지갑에 대한 보안을 철저히 지켜 안전하게 보관해야 됩니다.
NFT 거래와 관련해서 거래소는 저작권 안전장치를 마련해두는 편인가요?
NFT 거래소들은 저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거래소는 심의를 거쳐 엔에프티의 판매를 승인해주는 반면 판매자의 자율에 맡기는 거래소도 있습니다. 전자의 경우 심의 과정에서 저작권에 대한 검토를 하며 후자는 신고가 들어온 경우 조치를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오픈시는 인증된 피에프피 프로젝트에게 blue check mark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차 창작물을 엔에프티로 만들어도 저작권에 문제가 없나요?
엔에프티에 대한 저작권이 소유자에게 있는 경우와 창작자에게 있는 경우로 나뉠 수 있습니다. 크립토펑크는 소유자에게 저작권을 주지 않아 이 차 창작을 할 수 없으나 비에이와이씨는 소유자에게 이 차 창작물에 대한 권리를 주기 때문에 이 차 창작물을 만들어도 저작권에 걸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차 창작을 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의 소유권에 대한 권리를 충분히 숙지하면 저작권 문제를 피할 수 있습니다.
직접 만든 그림으로 엔에프티를 여러 개 만들어도 문제가 없나요?
네, 문제 없습니다. 엔에프티의 저작권은 원 저작자에게 있으며 해당 엔에프티에 대한 소유권이기 때문에 같은 파일을 엔에프티화 시켜도 문제는 없지만 가치 하락에 대한 문제가 존재합니다.
인터넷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사진이나 그림 등을 제가 엔에프티로 만들어도 문제가 없을까요?
저작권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만든 사진이나 그림을 엔에프티로 발행하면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큽니다.
실물로 된 작품도 엔에프티로 만들어서 판매할 수 있는지 궁금해요. 그리고 실물 작품을 엔에프티로 만들어서 판매를 한다면 소유권은 실물 작품에 대해서인가요? 아니면 그 작품을 디지털 파일로 만들었을 때 그 파일일까요?
실물 작품도 엔에프티로 만들어서 판매가 가능합니다. 다만 해당 작품에 저작권이 있는 경우에만 합법적입니다. 특정 작품을 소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저작권이 없는 경우에는 그림을 엔에프티로 만들어 판매할 수 없습니다. 또한 엔에프티에 대한 소유권은 디지털 자산에 한정되며 실물 자산에 대한 권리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엔에프티를 구매하면 이게 투자 상품으로서 어떤 점이 좋은 건가요? 별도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엔에프티라는 기술을 통해 아트, 프로젝트 등을 진행하는 팀이 많은데 커뮤니티의 소속 및 팀들이 창출하는 가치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을 때 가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수요가 많은 엔에프티를 구매하려는 경우 시세 상승이 일어날 수 있으며 NFT 소유자에게 저작권을 주는 엔에프티라면 추가 상품을 만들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NFT 거래소에서도 엔에프티를 minting할 수 있나요? minting할 때 비용을 내야 하나요?
NFT 거래소에서 개인이 보유한 사진, 동영상 등을 엔에프티화 시킬 수 있습니다. 엔에프티를 제작할 때 어떤 블록체인 상에서 minting하느냐에 따라 비용을 지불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A 거래소에서 거래한 엔에프티를 B 거래소에서도 거래할 수 있나요?
같은 레이어 일 체인에서 생성한 엔에프티라면 A 거래소에서 거래한 엔에프티를 B 거래소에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NFT 구매하면 구매자는 소유권과 저작권을 모두 갖는 것일까요?
엔에프티마다 저작권에 대한 정책이 별도로 있습니다. 비에이와이씨는 소유자에게 저작권을 제공하지만 그렇지 않은 프로젝트도 많습니다. 특히 유명 캐릭터 아이피나 연예인 아이피의 경우에는 엔에프티에 대한 저작권을 발행한 회사가 보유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엔에프티를 보유하는 경우 소유권이 인정되지만 저작권까지 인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엔에프티도 다른 자산처럼 세금을 내야 하나요?
현재는 NFT 수익에 대해 세금을 내지 않고 있으나 법제화가 이루어지면 세금이 부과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엔에프티를 디지털 자산으로 보는지 아니면 가상자산으로 보는지에 따라 세금은 달라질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NFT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현재 NFT 시장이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개념이나 안정성 등이 불분명하다고 하지만 향후 메타버스가 활성화되는 미래에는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킬 것이라는 기대도 많은 편인데요. 게임, 미술 등 여러 가지 분야에서 생겨나고 있고 메타버스 역시 게임사가 가장 자신 있어 하는 분야인 만큼 게임 NFT가 NFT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개선하고 NFT와 메타버스의 결합 속도를 더 가속시키는 선두주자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결과가 기대됩니다.